여기 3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이런 <clears throat> 황량한 사회, 무너진 사회, 영적으로 황량한 이제 이런 사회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지금 탄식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이런 황량한 상태를 만들어내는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3절 말씀인데, 두 손으로 부지런히 악을 행하는도다. 그러면서 여기 여러분 보십시오. 지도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도자와 재판관 그리고 권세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역할이 왜 그렇게 무서운가 하는 것을 3절 끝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끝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여러분 여기 결합하니 이렇게 되어 있죠. 서로 결합하니. 이거는 어떤 한 사람 두 사람이 사회적인 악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아니고요. 그 정도가 아니고 결합을 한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소위 말하면 구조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조화되었다는 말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라고 생각하는데, 시스템화되는 것, 구조화되는 것. 우리가 참 두렵게 생각하는 것이 법제화되는 것이죠. 법제화되는 것. 이 법제화되면 이건 자동적으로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것은 이건 구조화가 되는 것인데, 그 시스템 속에서는 이것을 끊어내는 것이 너무너무 어려워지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법제화되는 것, 법으로 아예 만들어지는 이것은 아주 구조화되는 것입니다. 인적인 차원으로 이걸 축소를 시키면 금방 더 이해가 잘 됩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도 말이죠. 이게 무너질 때에 어떤 한 번 실수를 하는 이 정도가 아니고 이게 정말 어려워지는 상태로 넘어가면 이게 어떻게 되는가 하면, 우리 개인적인 경건도 우리의 생활이 무너지고 무너지다가 이게 여러분 습관화되는 것이 가장 무섭죠. 습관화되는 것. 이게 습관화된다고 하는 것은 이 개인적인 차원의 구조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습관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나면 이것을 깨뜨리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습관이라는 것이 그렇게 무서운 것이다 하는 것이, 여러분 이걸 깨뜨릴 수 있는 그 힘이 뭘까? 7절이죠. 7절. 우리가 읽었던 7절이죠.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이게 지금 선지자가 하고 있는 행동입니다. 자세입니다. 우리도 요렇게 해야 여기에 희망이 있다. 세상이 10번 뒤집어져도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하나님을 뚫어지게 쳐다보는, 하나님께 올인하며 기도하는 그 사람, 선지자가 오늘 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경고의 말씀을 했던 그 선지자가, 역사의 열쇠를 쥐고 있었던 그 선지자가 말이죠. 그 선지자가 하나님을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나는 오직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오직. 왜냐하면 여기에 희망이 있으니까. 기도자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백성들, 특별히 하나님을 향해서 올인해서 기도하겠다고 두 손 들고 하나님을 쳐다보는 그 사람에게 희망이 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우러러 보는 기도자, 그냥 하나님을 우러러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는, 오직 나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께 희망이고 우리 하나님의 손에 열쇠가 있습니다 하는 그것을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는 가운데 오늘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굳어진 수십 년간의 습관도 깨뜨릴 수 있다. 예.